신명기 21장입니다. 신명기 21장 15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21장 15절에서 23절입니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그 사랑을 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가 둘 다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이면 자기의 소유를 그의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에 그 사랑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삼아 참 장자 곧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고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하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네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새로운 땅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그들이 행해야 되는 여러 규정들을 지금 말씀해 주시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 가정생활 속에서 벌어지게 되어지는 일들에 대한 그런 규례들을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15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을 보면 상속에 대한 그런 규정이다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아주 구체적으로 예를 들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두 아내가 있었는데 그 두 아내 가운데 하나는 더 사랑하는 그런 아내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 사랑하는 아내에 대한 그 아들에 대하여서 더 많이 상속해 줄 수 있겠는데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미움을 받는 그런 아내라 할지라도 장자라고 한다면은 그 장자에 대한 마땅한 대우를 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아셔야 될 것은 오늘 본문에 두 아내를 두었다. 그렇다면 두 아내를 두는 것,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이다. 그렇게 적용한다면 이것은 아주 잘못된 그런 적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일부 일처제에 대하여서 가르쳐주고 한 남편이 한 아내를 얻는 것이 당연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왜 이 두 아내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말씀하고 있겠습니까? 사실상 이 시대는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서 분명하게 깨닫지 못하였던 그런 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계시의 점진성이라는 그런 표현들을 사용하곤 합니다. 하나님의 계시라는 것, 그것은 시대가 흐름에 따라서 좀 더 분명하게 보여진다는 겁니다. 구약의 사람들 그 시대와 지금의 시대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은 구약의 그 시대보다도 지금 신약의 이 시대 속에서는 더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미 완성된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또 하나님의 뜻을 보다 더 우리가 자세하게 또 명확하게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구약 시대 속에서 특별히 이 모세오경 이런 시대 속에서는 하나님의 가르침, 하나님의 계시에 대하여서 분명하게 또 정확하게 깨닫지 못하였던 그런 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명의 부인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깨닫지 못했던 그 시대 속에서 들려주셨던 그런 하나님의 교훈이라는 것을 먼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상속을 함에 있어서도 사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의 마음은 더 사랑하는 아내에 대하여서 또 사랑하는 아내가 낳은 그 자식에 대하여서 더 마음이 가는 것이 일반적이지만은 하나님은 결코 그렇게 하지 말 것을 전해주십니다. 미워하는 아내라 할지라도 그 아들이 장자라고 한다면은 마땅히 그 장자에게 주어질 특권이 있다는 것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사로운 감정이나 편애로 인하여서 잘못된 판단을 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근본적인 가르침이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18절 말씀부터 보면은 부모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그런 자녀에 대하여서 어떻게 할 것인가 가르치고 있습니다. 보면은 부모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의 뜻을 거역하게 되어지고 술을 먹으며 자기 뜻대로 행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그렇게 처리해야 될 것을 보여줍니다. 19절 말씀을 보면 부모가 성읍 장로들을 찾아가서 자기 아들의 패역함에 대하여서 말을 하게 되어질 때 어떻게 하라고 교훈합니까? 21절에 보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모든 사람들이 나서 가지고 그 패역한 자식을 돌로 쳐 죽여야 된다. 그런 가르침이지 않습니까? 실제적으로 성경에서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 지속적으로 가르쳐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10계명 같은 경우도 보십시오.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께 대하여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을 올바르게 예배해야 될 것이고 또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말 것이며 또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어떻게 서야 될 것인가, 그것을 가르친다고 한다면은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행해야 되는 그런 규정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가장 먼저 5계명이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10계명뿐만 아니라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는 것은 구약 성경부터 지속적으로 하나님께서 전해주셨던 그런 가르침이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레위기 19장 2절과 3절 말씀도 보면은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거룩하라, 거룩해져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곧바로 이어지는 것이 너희의 부모를 경외해야 된다. 부모를 경외하고 안식일을 지키라. 그렇게 순서가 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거룩하다, 거룩한 삶이라는 것은 부모를 경외하며 또 안식일을 온전히 지킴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보여진다는 것을 전해주는 그런 특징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또 예배적인 측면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마땅한 도리가 바로 안식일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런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보다 앞서 기록된 것이 내 부모를 공경하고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그런 가르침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대적인 그런 용어로 본다면은 부모를 온전히 공경하지 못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올바른 예배를 드릴 수 없다는 겁니다. 부모를 온전히 경외하며 부모를 온전히 존중하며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는 그런 가르침이지 않습니까? 구약 성경뿐만이 아니라 신약 성경에서도 또 이와 같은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2절과 3절 말씀 보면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부모 공경이라는 것은 약속이 있는 계명이다, 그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이 약속되어져 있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그런 계명이라는 것을 전해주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복을 받기 위하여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순서가 잘못되었지만 분명 부모를 공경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복을 약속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은 성경 속에서 분명하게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창조하시고 모든 질서들을 하나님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질서에 따라서 움직여지기를 바라시는 분명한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방향이 있으며 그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정이라는 곳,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최초의 기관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가정 속에서도 온전한 질서가 세워져야 합니다. 특별히 가정의 가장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대리자 역할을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가정에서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그 부모를 온전히 공경할 수 있는 자, 존경할 수 있는 자, 그들이 바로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께 대하여서도 온전히 공경함으로 사랑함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정 질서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자들, 바로 하나님 질서에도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가르침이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부모 공경에 대한 그런 의미들을 우리는 올바르게 보아야 됩니다. 앞서서도 살펴보았지만 왜 부모를 공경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대리자로서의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부모를 공경해야 됩니다. 그런 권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부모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의 그런 역할 또한 제대로 하지 못한다면 이것은 또한 바람직한 부모의 그런 삶이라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부모에게 주었던 그런 역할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온전히 따르고 그것을 실천할 때 하나님의 질서에 부여된 그 부모의 역할, 그 사명을 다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부모된 자들은 정말로 이 부모의 역할을 다하고 있는가, 그 하나님의 대리자로서의 그 가정을 이끌어가고 있는가, 그것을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다 해야 될 의무는 하지 않으면서 권리만 주장한다면 이것은 결코 올바른 질서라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에서는 가정에 주시는 몇 가지 규례들을 하나님 전해주고 있습니다. 가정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던 가장 기본적인 그런 기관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형제가 화목하며 부모를 공경하며 또 부모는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아름답게 키워가며 또 노엽게 하지 아니하는 그런 의무들을 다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가정은 어떠한가 이 새벽에 들여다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그런 가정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라고요. 정말 우리 가정을 통하여서 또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소망을 줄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자녀들의 역할을 다할 수 있는, 또 부모로서의 그런 역할들을 다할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되어지도록 우리가 지속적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넬료의 가정과 같이 경건한 가정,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또 기도하는 가정, 이웃에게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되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도 우리 가정을 돌아보면서 또 나의 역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는 그런 복된 시간 되어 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또 가정을 돌아보시며 또 가정에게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들을 들여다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기간이고 또 지금 또 가정을 통하여서 일해 나가시기를 원하시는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사실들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부모로서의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또 자녀로서의 역할을 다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도 무엇보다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다짐들, 그런 기도들이 온전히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연적으로 되어지는 가정이 아니라 스스로 노력하게 되어지는 그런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런 가운데 많은 사람들에게 또 사랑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되게 해 주시기를 소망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 속에서도 여러 무너진 가정들도 우리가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아가는 그런 방향들, 그것을 쫓아가는 것 아니라 여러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런 가정의 모습들을 아름답게 갖추어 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고, 부단히 기도하며 또 가족 구성원들이 노력함을 통하여서 더 아름다운 천국을 만들어가는 그런 은혜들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하루를 선물로 주시고 이 하루를 기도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베푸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그런 날 되게 하여 주시옵고, 만나는 사람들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또 선한 영향력들, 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이 우리들에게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손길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부르짖는 자들에게 약속해 주셨던 그 놀라운 응답들을 하나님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